지금 시장에서 크게 폭등하며 연일 시세 분출을 하는 종목들, 여러분 이 종목들 그냥 상승하는 게 아닙니다. 명확한 공식이 있어요. 그 공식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김치코인, 바이낸스 상폐 후보 리스트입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종목들, 아르고, 아더, 승트. 최근 급등한 이 세 코인 모두 국내 거래소 중심으로 유통되고 바이낸스에서 상폐 리스트에 이름을 올린 코인들이죠. 그리고 오늘 이 공식에 정확하게 들어맞는 또 하나의 코인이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바로 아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크가 어떻게 제이의 아르고가 될 수 있을지, 그리고 이 시세 흐름 뒤에는 어떤 세력의 의도가 숨어 있는지 차트 분석부터 실전 대응 전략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열심히 준비했으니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아더코인, 어제 영상에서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렇게 흐름이 좋으니 계속 주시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현재 저는 백 퍼센트 이상 이렇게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어제 사억을 매수하고 다시 이렇게 사억을 매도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이 금액 자체가 제 원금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오로지 백 퍼센트 수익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더가 매도 추천가 이후로도 이렇게 잘 올라주고 있어서 이억 이상 수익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어제 추천해드린 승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관점은 비슷해요. 제가 진입한 시점 사월 십육일에 보시는 것처럼 매수 추천가랑 매도 추천가 공유해드렸고요. 보여드린 것처럼 삼십이 원 부근에서 삼억 정도 매수했고 매도 추천가로 적었던 사십일 원에 전액 매도했습니다. 수익금은 약 구천만 원 정도 되고요. 정보방 추천 매도가에 매도만 잘 하셨으면 한 삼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나셨겠죠. 물론 승트가 제가 추천한 추천 매도가 이후에도 계속 올라주고 있어서 홀딩하셨으면 더 큰 수익 나셨겠지만, 저는 추천드리는 입장에서 잃지 않는 거래를 하기 위해서 최대한 리스크를 적게 가져가는 방향을 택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게 뭐죠? 바로 리스크 관리. 익절보다 중요한 게 바로 안 잃는 거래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영상마다 제가 추천드린 코인 복귀하면서 제 실제 거래 내역까지 공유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한번 잘한 거래를 매 영상에 계속해서 사용하면서 구독자님들 멤버십 가입시키고 유료방 초대하고 이런 용도로는 사용하지 않아요. 제 영상들 보시고 저 믿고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저 또한 열심히 분석해서 하루에 한 종목 정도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덕분에 제 채널 한 달도 안 됐는데 이렇게 구독자가 빠르게 늘어가고 있어요. 여러분, 유튜브 영상은 촬영, 녹음, 편집, 송출까지 아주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시점이 중요한 거고, 전용방 통해서는 빠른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전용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제 영상 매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일 저의 투자 내역과 정보방 통해서 나간 종목들 복귀까지 함께 넣어서 영상 제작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정보방 입장 비용은 일체 없습니다. 하지만 구독은 꼭 해주셔야 입장 가능한 점 기억해 주시고요. 입장 방법은 영상 아래 보시면 이렇게 고정 댓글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일 대일 문의로 정보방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입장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아크가 왜 이 공식을 그대로 따라가는 코인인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아크는 전세계 거래소 중 무려 칠십오 퍼센트 이상 거래량이 업비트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국내가 메인이고 국내 세력이 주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구조에서 바이낸스가 아크를 이 차 상장 폐지 투표로 올렸다? 이건 공포감을 조성하기에 너무 좋은 뉴스고, 국내 세력이 단기 펌핑을 넣기엔 너무 좋은 환경이 만들어진 겁니다. 이건 마치 아르고가 그랬고 아더가 또 한 번 보여줬던 흐름, 지금의 아크는 제이의 아르고가 될 수 있는 흐름 충분히 보이고 있는데요. 그럼 이제 차트 흐름을 보면서 지금 이 상승이 왜 중요한 흐름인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현재 아크는 칠백칠십이 원 선에서 거래 중이고 당일 기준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강한 양봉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어제 만들어진 음봉 캔들이에요. 어제 아크는 장대 양봉 직후에 윗꼬리가 긴 강한 음봉으로 마감됐고 많은 분들이 이제 꺾이나 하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 음봉은 단순한 하락 전환의 시그널이 아니라 세력이 최근에 올라탄 단기 개미 물량을 정리하기 위한 개미털기로 해석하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렇게 강한 반등이 나왔다는 건 어제의 매도 물량을 전부 받아냈다는 의미고 그만큼 세력이 시세를 끌고 갈 의지가 충분하다는 증거이기 때문이죠. 기술적으로도 아주 흥미로운 구간이에요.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 현재 가격이 이 모든 이평선을 전부 돌파한 상태로 이건 단기, 중기, 장기 수급선 모두 위에 있다는 뜻입니다. 볼린저 밴드를 보면 여기 상단 돌파 후에 밴드가 급격히 확장하고 있죠. 특히 어제 음봉으로 상단에 닿았다가 오늘 재돌파한 흐름은 세력들이 밴드 눌림을 조정 구간으로 활용한 흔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거래량 또한 이천백이십억 원대, 일시적인 펌핑이 아니라 매물 정리 이후에 시세 재분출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를 보시면 육십오 점 구로 과매수 영역은 아니지만 충분히 에너지가 실린 자리예요. 과열 없이 적절히 물량을 소화시켜주면서 과열 없이 쌓인 힘으로 다음 파동까지 갈 수 있는 조건이 갖춰져 있다는 것, 이 또한 굉장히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전체적인 패턴으로 볼 때 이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아크의 주포가 패턴을 만들며 끌고 가는 흐름인데요. 어제의 개미털기가 단타 세력을 걷어내는 작업이었다면 오늘은 본격적인 이 차 파동 구간의 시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오르는 코인들에는 정확한 구조와 흐름이 존재합니다. 김치코인, 상폐 루머, 국내 유통 집중, 여기 삼박자가 갖춰지면 국내 세력이 움직일 수 있는 판이 만들어진다는 것, 최근 사례들이 충분히 증명해주고 있죠. 아크는 그 조건을 단 하나의 예외 없이 모두 충족하고 지금 움직이기 시작한 상태입니다. 지금의 이 흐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어디에서 들어가고 어디에서 대응할지 기준만 잘 잡으면 우리에게 기회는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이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와 수많은 경험을 하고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투자자로서 충분히 수익을 내고 있고 이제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저희 경험과 정보를 공유하며 구독자 일만이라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유튜브도 이제는 경쟁이 치열해진 만큼 일반적으로 영상을 올리는 것만으로는 살아남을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구독자를 늘려주시는 만큼 저 역시 보답 차원에서 이렇게 정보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시장 정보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게 저만의 목표 구독자 일만을 위한 마케팅 방식이기도 합니다. 시장이 너무 불안정할 때는 제외하곤 평소에는 하루에 한 종목씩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저의 보유 자산을 크게 불려주었던 트레이딩뷰 타점 시그널 차트 또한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이전 영상들만 보셔도 매일 꾸준히 공유했던 내용이라 직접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 요즘 같은 장에서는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어느 시점에 진입하고 어느 시점에 빠져나오는지가 정말 중요해요. 저는 매일 단기 트레이딩 종목과 함께 수익 관점의 포트폴리오 운영 전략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 코인의 수량을 늘려가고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 왔고요. 공부방에서는 매일 타점, 관점, 시장 종목 정보까지 꼼꼼히 공유드리고 있으니 단순한 단타가 아니라 시장에 대한 시야를 넓히고 싶으신 분들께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이 방은 구독자 전용 정보방이기 때문에 반드시 채널을 구독하신 후에 입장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